난 새 직장을 얻었다. 목소리 하나로 세상을 흔드는 일이다. 이 일을 꾸준히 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여는 사람이 되고 싶다. 준빵조교 되십니까? 저는 서울중앙지검 하정호 사무관입니다. 여보세요?
지금 이렇게 끊어진 건 너의 일방적인 호흡이라서 그런 거야.
일방적인 호흡이요?
너가 어떻게 했냐면 준빵조교씨 되십니까? 저는 서울중앙지검. 뭔지 알겠어? 되십니까? 라고 질문했는데 바로 너의 말이 붙잖아. 서로 간의 호흡이 필요한 거야. 자, 봐봐. 이게 나거든? 네, 수고하십니다. 서울중앙지검의 박현진 수사관입니다. 지금 여기서 대답 기다리고 있는 거 보이지? 자, 이렇게 상대방이 스며들 여유를 주면 돼. 알겠어?
아, 네, 알겠습니다.
응, 그래. 처음엔 다 그래. 응. 목소리 참 좋아. 진정성 있어. 야, 잘 뽑았다. 그치?
말투 존나 싸가지 없네 개씨발 쌍놈 새끼가!
야, 뭔 욕을 그렇게 해.
아, 멘트 칠 때부터 킥킥대잖아 새끼들이.
야, 새해인데 욕 좀 줄이자. 회사 이미지도 있는데. 정아야, 파트장이라고 다 배우면 안 된다.
아, 네.
자, 이거는 새해 선물.
어, 도라지차.
우리 같은 사람들은 목 관리가 필수야. 목이 좋은 차니까 틈틈이 마셔.
너 이제 앞으로 가습기 끼고 살아야 된다. 여기 인후랑 비강을 항상 촉촉하게 유지해줘야 전화할 때 말끔하게 소리가 나가. 감기 같은 거 걸리면 그냥 나가리야. 알겠어?
네, 명심하겠습니다.
뭐야?
네?
뭐냐고 그 기침.
아, 아니에요. 사레 들린 거예요. <laughs>
그치? 그런 거지? 독감 뭐 그런 거 아니지?
아, 네, 걱정 마세요. 저 감기 안 걸려요. 하던 업무 보시죠. 아, 오늘 여기 먼지가 많나? 아, 돈가방이 너무 커서 그런가 잘 안 잠기네요.
너 목소리 왜 그래?
아, 오늘 일 너무 열심히 했나 코피가 다 나네. 저 신경 쓰지 마시고 업무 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김동혁 씨 되시나요? 아, 네, 여기 서울중앙지검 양승홍 대법관입니다.
경찰에 신고하면 당신 딸 <coughs> 다시 못 볼 줄 알아!
누가 기침 소리를.
안녕하세요. 금융감독원. 야! 야!
저거 그건데?
너 독감 맞지? 솔직히 말해, 독감 맞잖아!
아, 아니라고요, 진짜.
네가 보여준 증상이 다 독감이잖아!
아, 아니라고요, 진짜! 아, 근데 이게 뭐 이렇게까지 추궁할 일이에요? 살다 보면 걸릴 수도 있지?
살다 보면 걸릴 수 있겠지. 너같이 무책임하게 산 새끼들은.
네?
그 정도도 자기 컨트롤 못해서 어떻게 이래 먹고 살아? 안 그래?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걸리고 싶어서 걸리는 거 아니잖아요!
사람들한테 피해를 줘야 되는데 우리한테 피해가 가잖아!
네?
누구 하나 독감 걸렸다고 쳐. 그 빌어먹을 전염성 때문에 우리 다 걸리면 어떡할래?
고객님의 신상정보가 도용된 카드가 부정사용돼요? <laughs> 이러면 속겠냐? 그렇게 기운 없어서 어떡하냐고 막 걱정하지 않겠어?
제가 아프고 싶어서 아파요? 이건 그냥 사고라고요, 사고!
사고라는 말로 합리화하지 마. 네가 관리 못해놓고서 무슨 사고 타령이야!
야, 죄란 게 별게 없다. 회사에서 아프면 그게 죄야. 남들한테 피해 입히면 그게 죄인이라고.
네가 컨트롤 못하는 건 그냥 안 하는 거야. 이게 사회야! 다른 거 걸릴 생각하지 말고 전화나 잘 걸 생각해. 알겠니?
어쨌든 전 안 걸렸으니까 믿어주셨으면 좋겠고요. 방금 하신 말씀들 마음 깊게 새기겠습니다. 여보세요?
김정하 씨 되시죠? 신한카드입니다. 혹시 어제 무명 이비인후과에서 카드 사용하신 적 있으십니까?
네, 뭐 문제 있어요?
거길 왜 가셨을까요?
감히 우리를 상대로 구라를 쳐! 넌 끝이야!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건 이 세상에 없어. 아니, 없어야 돼! 너같이 무책임하게 남한테 피해나 주는 새끼들은 여기서 일할 생각 없으니까 당장 나가!
선배를 속인 게 죄였을까? 아님 독감에 걸린 게 죄였을까? 어쨌든 난 내 몸 하나 간수 못해서 직장을 잃었다. 땀 쫙 빼면 나아지겠지.
다음 뉴스입니다. 10억 원대 전화금융 사기를 벌인 보이스피싱 일당 2명을 붙잡았습니다. 이들은 평소 도라지차를 챙겨 마시고 가습기를 틀어놓는 등 목 관리까지 하며 존나 철저하게 돈 뜯을 준비를 한 개새끼들로 파악됩니다.
걸릴 거라 생각을 못 했는데. 그 정도도 자기 컨트롤 못해서 어떻게 일을 먹고 살아?
사람들한테 피해를 줘야 되는데 우리한테 피해가 가잖아!
이게 사회야!
죄란 게 별게 없다. 남들한테 피해 입히면 그게 죄인이라고.
네가 컨트롤할 수 없는 건 이 세상에 없어. 아니, 없어야 돼!
네, 신고 좀 하려고요.